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XBOX 컨트롤러들이 나왔습니다. 그죠? 게이밍 기어 제조사라고 하면은 하나쯤은 거의 다 내놓은 것 같아요. 거의 대부분 하나씩은 내놨다는 거죠. 그중 하나입니다. 터틀비치 리콘 리액트-R. 아, 하나가 아니라 둘입니다. 이 제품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성비에 초점을 두고 있다면 눈여겨볼 만한 터틀비치의 XBOX 컨트롤러. 저희 작업실에 도착한 제품들이 꽤 많은데요. 이게 뭐 복잡하게 생각하실 건 없어요. 컬러만 다를 뿐 크게 두 종류입니다. 근데 저는 처음에는 머리 지진 났습니다. 왜냐면 처음에 이제 터틀비치 측에서 연락이 왔을 때는 그냥 컨트롤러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러길래 어 내가 좋아하는 분야기도 하고 어, 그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현재까지 출시됐던 터틀비치의 컨트롤러들이 다 온 거죠. 색깔별로. 이게 머리에 지진 날 수밖에 없어요. 저는 이걸 찍는 입장이잖아요. 여러 개의 제품을 하나의 카메라로, 하나의 카메라는 아니지만 어쨌든 카메라로 담아내는 게 아, 저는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. 어디 하나에 정성을 쏟을 수가 없잖아요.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. 리콘, 리액트-R 이 두 친구는 상당히 닮아 있지만 결이 많이 다릅니다. 공통적인 특징은 XBOX 공식 라이센스 제품이라는 거, 터틀비치 오디오 기술이 함께한다는 거, 매핑 가능한 백 버튼, 퀵 버튼 두 개가 포함됐다는 거, 그리고 오직 유선 연결만 지원한다는 것, 그 정도입니다. 여기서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리콘이 리액트 R보다 더 많은 옵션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즉 리콘이 상위 모델이라고 보면 돼요. 그리고 당연히 둘 다 XBOX 콘솔, 피씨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설치 과정 그런 거는 없어요. 별도로 뭐 피씨 소프트웨어 그런 거 없어요. 예, 뭐 설치할 필요 없습니다. 뭐 컨트롤러들이 뭐 다 비슷하죠. 그냥 유에스비만 꽂으면 되긴 하는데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어, 좀 생각했던 것보다 기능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좀 설치가 까다로울 거라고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. 자, 리콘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터틀비치의 첫 번째 XBOX 컨트롤러입니다. 해외 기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출시됐었고요. 제품 가격은 역시 해외 기준 약 사십 달러, 국내에서는 약 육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참고로 XBOX 레퍼런스 사 세대 무선 컨트롤러가 약 육만 이천 원입니다. 갭 차이가 그리 크진 않죠. 그래서 오리지널 XBOX 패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? 저는 거기에 좀 초점을 뒀습니다. 여러 요소들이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역시 오디오입니다. 꽤 이전에 출시됐던 터틀비치 오디오 확장 키트을 처음부터 컨트롤러에 붙여버린 제품인 거예요. 그래서 더 향상된 오디오 기능을 갖춘 컨트롤러인 거죠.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득 보는 느낌이 있죠. 그때 그 제품을 알고 있다면.
<laughs> 어, 너무 끼워 맞추기인가? 그리고 이게 오디오 기능만 추가된 건 아니에요. 제품 보면 아시겠지만 이 rubber grip이 적용됐어요. Cooling grip pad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스텔스 헤드셋과 비슷합니다. 그 cooling pad. 이게 아이스팩 개념이 아니에요. 어? 그냥 계속 내내 이렇게 차갑게 해주는 게 아니라 파지하고 있다가 내려두면은 패드가 상대적으로 좀 빠르게 건조된다, 뭐 이런 건데, 손에 열이 많은 분들이라면 좀 이득인 부분일 수 있죠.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어쨌든 이 rubber grip이 적용됐다는 점에 의의를 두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오리지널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옵션이 없으니까요. 그리고 그립부는 오리지널 대비 조금 더 두꺼운 편이에요. 그런데 그립감에 대한 이질감은 크게 느끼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손이 작은 유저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. 그리고 오리지널 제품하고 또 다른 차이점이 있다면은 바로 이 메뉴 버튼이죠. 메뉴 버튼이 아래로 좀 더 쏠렸어요. 왜 쏠렸을까요? 상단 컨트롤 패널 때문입니다. 터틀비치 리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. 마이크 모니터링, 사운드 이큐 설정, 퀵 버튼, Pro Aim 모드, 크게 네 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. 각 기능들은 물리 버튼으로 언제든 손쉽게 설정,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덤으로 Superhuman Hearing 기술도 포함하고 있습니다. Superhuman Hearing은 지난번에도 제가 계속 설명을 드렸죠. 어, 초인의 청각. 그러니까 이게 무기 장전 소리 그리고 발자국 소리를 좀 더 증폭시키는 거예요. 그 특정 음역대를. 그래서 확실히 더 잘 들리긴 하는데 아시잖아요. 좋은 소리를 듣기 위해서 설정하는 옵션은 아니에요. 이제 이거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또 하나 있어요. 오디오 채팅 믹싱이 가능합니다. 일부 gaming 헤드셋에서도 볼 수 있는 기능인데 그걸 이제 컨트롤러로 설정할 수 있는 거죠. 복잡한 뭐 그런 설정 없이. 그리고 소리는 양 측면에 이렇게 달린 볼륨 버튼으로 제어합니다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. 피씨를 사용할 때는 이 채팅 믹싱 기능을 사용할 수 없어요. XBOX 콘솔에서만 응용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오디오 관련 기능은 무조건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가 활성화됐을 때, 그러니까 유선 오디오가 연결됐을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나는 스피커로만 소리를 듣는다, 무선 헤드셋만 쓴다. 그렇다면 이 오디오 기능은 사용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것도 세부적으로 파고들면은 하나하나 또 설명이 길어집니다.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마이크 모니터링, 이큐, 그리고 게임, Pro Aim. 각 모드별로 네 단계의 preset이 또 제공돼요. 다 설명드리면 좀 힘드니까 이큐 설정을 예로 들어볼게요. 먼저 모드 버튼으로 이큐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select 버튼으로 시그니처, 베이스, treble, 보컬 boost 이렇게 네 개의 preset 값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기존의 터틀비치 오디오 헤드셋하고 똑같아요. 아까 전에 소프트웨어가 따로 없다고 했잖아요. 어, 그래서 세부적인 설정은 사용자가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preset 중에서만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거죠.
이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엄청 드라마틱하게 변하고 그러지는 않아요. 무슨 upscaling 기술을 지원하고 이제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거는 함께 사용하는 헤드셋, 헤드폰의 품질이 확실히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있죠. 제품 후면에 이 퀵 버튼 두 개가 배치됐습니다. 사용자 임의대로 매핑할 수 있고요. 동시에 Pro Aim 모드를 지원해요. 이 Pro Aim 기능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컨트롤 패널에서 활성화할 수 있고요. 게이밍 마우스의 스나이퍼 모드와 유사한 기능이라고 보면 됩니다. 이 시점 전환 속도가 느려지는 거죠. 그래서 더 정확한, 더 정교한 저격이 가능하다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트리거와 범퍼 버튼 쪽은 오돌토돌하게 마감됐어요. 이 부분이 XBOX 오리지널 패드와 비교했을 때 가장 이질감이 느껴지는 부분이에요. 좀 지압판처럼 이게 되게 까칠까칠한 느낌을 주거든요. 조금 더 부드럽게 깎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범퍼 버튼 자체만 놓고 보면 오리지널보다 깊이가 좀 얕은 느낌이라서 훨씬 부드럽고 빠르게 눌립니다. 그러니까 반응성은 좋다는 거죠. 제가 생각했을 때 외적으로 가장 보완됐으면 하는 부분은 저는 딱 두 가지. 방금 전 트리거와 범퍼키의 이 오돌토돌한 텍스처, 돌출 정도, 그리고 D-pad. 오리지널 대비 조금 더 큰데 이 친구는 좀 더 깊어요. 그래서 누르는데 살짝 힘이 들어갑니다. 이게 XBOX 오리지널이잖아요. 가볍잖아요. 소리부터 이미 깊죠. 그래서 힘이 좀 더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반발력이 오리지널보다 좀 더 있다. 지나칠 수 없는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. 진동입니다. 임펄스 트리거가 구현되어 있습니다. 오리지널 패드처럼 이 친구도 트리거까지 진동 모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근데 오리지널 패드 대비 진동 세기가 더 강해요. 트리거 쪽도 그렇고 그냥 몸통 쪽도 그렇고 진동이 훨씬 강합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강력한 진동을 원한다면 이것도 플러스 요인이 될 수는 있겠죠. 섬세하고 부드럽다기보다는 강하고 튼튼한 그런 느낌입니다. 훌륭한 타격감을 지닌 피의 거짓과 같은 뭐 그런 게임을 즐길 때 좀 이득을 볼 수 있죠. 짜릿하죠. 뭐 진동이 세다는 건. 제품 무게는 이백이십육 그램, 이백팔십칠 그램의 오리지널 XBOX 컨트롤러 대비 훨씬 가볍습니다. 유선의 장점이죠. 정리하면 리콘은 평소 게임패드에 유선 헤드폰, 헤드셋을 물려서 사용하는 게이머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XBOX 컨트롤러입니다. XBOX 공식 라이센스를 부여받고 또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을 포함하고 있으면서 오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가성비가 좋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은 터틀비치 리액트 R입니다. 아, 영상 길어졌을까요?
리콘 이후 출시된 신형 모델입니다. 그리고 조금 더 경량화된 제품이죠. 경량화. 제품 무게가 약 이백사 그램. 무게가 좀 빠졌죠? 가격도 빠졌습니다. 사만 원대입니다. 상대적으로 저렴하죠? 그만큼 다른 요소들도 리콘 대비 좀 많이 빠졌어요. 리콘하고 비교를 하면은 이 친구는 시작부터 좀 달라요. 구성물부터. 터틀비치 로고 스티커가 없어요. 그리고 케이블. 리콘은 패브릭이에요. 리액트는 일반 케이블이에요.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세요? 어, 뭐 그래요. 외형도 조금 다릅니다. 일단 러버 그립 아니죠. 표면에 그냥 오돌토돌하게 텍스처를 입혔습니다. 물론 이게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죠. 그립감에 있어서. 그리고 트리거 모터, 이 친구는 없습니다. 컨트롤 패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훨씬 간소화됐죠. 버튼들이 많이 줄었잖아요. 마이크 모니터링, 사운드 이큐, Pro Aim 기능이 제외됐습니다. 물론 여전히 남아있는 것들도 있어요. 후면 퀵 버튼 두 개 그대로 있고요. 터틀비치가 밀고 있는 Super Human Hearing, 채팅 믹싱 기능, 이런 것들은 그대로 지원합니다. 아니, 채팅 믹싱은 어떻게 지원을 하느냐? 버튼들이 빠졌는데 D-pad로 옮겨졌습니다. 그러니까 키보드 function key처럼 쓰는 거예요. 물론 이렇게 됨으로써 직관성은 당연히 리콘 대비 확실히 떨어졌습니다. 어, 하지만 여전히 오디오의 진심인 터틀비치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신들의 영역이다 이거죠. 실제로 뭐 해외에서는 특히 북미 같은 경우에는 이 터틀비치가 헤드셋으로 좀 이름을 날렸기 때문에. 그런데 이렇게만 말하면은 어 그냥 만 원 더 비싼 리콘을 사는 게 여러모로 이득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두 제품을 어 제법 장시간 써봤는데 또 다릅니다. 이게 둘이. 리액트가 더 좋은 부분이 확실히 있어요. 아무래도 리콘 다음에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개선점이 있죠. 그게 대표적으로 범퍼 키와 트리거입니다. 아까 전에 그 오돌토돌했던 텍스처가 훨씬 부드럽게 깎였습니다. 퀵 버튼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D-pad도 조금 더 쉽게 눌리고 전체적으로 버튼들이 더 쫄깃해졌습니다. 진동 경우에도 리콘보다 조금 더 부드러워요. 비록 이 트리거의 진동 모터는 없지만 오리지널 패드하고 비교했을 때 이질감이 더 적은 제품은 저는 리액트 R이라고 생각합니다. 리콘 대비 많은 기능들이 희생됐지만 그 기능들이 내게 필요 없다면 사실 리콘까지 볼 이유가 없잖아요. 그리고 impulse trigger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게 지원하는 게임이 몇 없어요. 어, 대표적으로 포르자 호라이즌, 포르자 호라이즌, 포르자 호라이즌 많지가 않습니다. 지원하는 게임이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지 않다면 리액트 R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오리지널 패드에서는 볼 수 없는 오디오 옵션, 두 개의 후면 퀵 버튼, 결론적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끌어올린 터틀비치의 XBOX 컨트롤러입니다. 비라이센스 제품을 취급하지 않고 컨트롤러에 헤드셋을 직접 연결해 사용하는 게이머분들이라면 확실히 둘 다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XBOX 컨트롤러라고 봐요. 직접 이 제품들로 게임을 해보면서 좀 아쉬운 점을 꼽으라고 한다면은 저는 딱 하나예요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무선 연결이 안 된다는 거. 아, 근데 이건 좀 정확히 해야 돼요. 저는 블루투스 기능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. 저는 블루투스 컨트롤러 안 써요. 어, 제 환경에서는 끊김이 너무 심해서 저는 무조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연결만 선호합니다. 저는 이게 유선 컨트롤러라고 해서 까는 게 아니라 이런 옵션들을 다 제공하는데 무선 옵션까지 있었다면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는 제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말을 한 겁니다. 유선이기 때문에 갖는 이점은 확실합니다. 계속 말씀드렸죠. 좀 더 가볍고 좀 더 저렴하죠. 터틀비치 리콘 리액트-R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꽤나 기대했던 거, 생각했던 거보다 재밌는 제품들이었어요. 음, 잘 썼습니다. 몬스터헌터 친구랑 하면서 아주 신나게 했어요. <laughs> 아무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디몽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게 터틀비치라는 제품들은 확실히 좀 디자인적인 면에서 굉장히 아메리카스러워요. 굉장히 북미 스타일이야. 근데 이게 제품이 좋아. 난 그게 신기하더라고. 외모와 비례하지 않는 성능, 그런 편의성, 그런 것들이 있어요. 확실히.